여러분, 인간과 로봇의 경계가 점점 더 흐려지는 세상. 이번에는 정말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바로 중국에서 세계 최초로 휴머노이드 로봇 마라톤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인데요. 이 대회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부터 대회가 진행되는 방식까지 지금부터 다 같이 알아보죠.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우선 이 대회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로봇들이 달리는 모습이 신기해서가 아니에요. 기술의 발전으로 인간의 모습과 행동을 점점 닮아가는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과연 인간의 한계를 어디까지 넘볼 수 있는지, 또 우리는 로봇들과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벤트이기 때문이에요. 여기에는 단순히 기술 과시를 넘어서 과학, 도전, 혁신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올해 4월 13일 중국 베이징의 한 대규모 경기장에서 이들이 출발선을 떠날 건데요. 대회 규칙은 사람들의 기대에 딱 맞춘 재미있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해요. 예를 들어 첫 번째로 이 대회에서 참가하는 로봇들은 인간과 매우 유사한 신체 구조를 가진 휴머노이드 로봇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요. 조금이라도 인간적인 모양을 벗어나거나 장비가 과장된 로봇은 참가할 수 없답니다. 두 번째로 경주거리는 26.2마일, 그러니까 실제 인간 마라톤과 같은 완전한 풀코스입니다. 로봇들에게는 단순히 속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체력, 균형 능력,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종합적으로 테스트하는 셈이죠. 세 번째로 흥미로운 점은 이 대회에 참가하는 로봇들은 완전히 자율적으로 작동해야 한다는 거예요. 정해진 프로그램대로 달리기만 해서는 안 되고 코스에서 발생하는 예기치 못한 장애물이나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도 스스로 대처할 수 있어야 해요. 네 번째, 대회를 준비한 개발자들과 연구팀들은 각각의 로봇들을 응원하며 중간중간 기술적 지원을 할 수 있지만 직접 로봇을 컨트롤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 대회는 로봇 자체의 성능은 물론이고 개발자의 상상력과 기술력까지 동시에 평가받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이 마라톤은 단순히 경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 얻어진 데이터와 기술은 이후 재난구조, 의료 지원 같은 여러 분야에 응용될 계획이라고 해요. 결국 이 대회는 과학기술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보여주는 미래의 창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정리해보자면 이번 휴머노이드 로봇 마라톤 대회는 인간과 닮은 로봇들이 자율적으로 풀코스를 완주하는 독특한 콘셉트의 경주이고요. 그 과정에서 로봇의 신체 구조, 자율성과 문제 해결 능력, 그리고 팀의 기술력까지 종합적으로 시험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얻어진 기술은 인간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중요한 열쇠가 될 거예요. 여러분도 이 놀라운 대회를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우리가 살아갈 미래가 얼마나 흥미진진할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. 경기장에서 로봇들이 사람처럼 팔과 다리를 움직이며 마라톤 코스를 완주하는 모습이요. 이게 단순히 신기한 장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술 발전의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정말 놀랍지 않나요?
이 대회를 통해 우리는 로봇 기술의 현재 수준을 직접 확인하고 앞으로 얼마나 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지도 가늠할 수 있을 거예요. 개발자들 또한 이 대회를 통해 얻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더 정교하고 유용한 로봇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. 여러분, 이게 단순히 로봇이 달린다라는 재미있는 사건인 줄 알았다면 오해입니다. 여기에 담긴 도전, 혁신, 그리고 미래를 열어가는 열쇠와도 같은 상징적 의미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. 기술이 더 이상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 한 부분으로 다가오는 이 순간, 우리도 함께 그 여정을 지켜보며 상상 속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가는 큰 그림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번 주말 새로운 역사가 써질 이 베이징 마라톤 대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